안녕하세요. 저는 일인기업 창업연구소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이승규입니다. 저는 참 감사하게도 롯데면세점에서 이십오 년간을 근무하면서 제가 보석을 취급할 수 있는 그런 미국 유학을 갔다 와서 보석 감정사가 됐습니다. 이제 은퇴하고 나서 내가 갖고 있던 그 보석을 토대로 해서 온라인 창업을 해가지고 또 주변에 무자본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창업의 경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는 저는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이 보석에 대한 노하우와 온라인 창업에 대한 경험을 다 주변에 공유를 해서 저로 인해서 다시 이 보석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많은 분들이 나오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오, 안녕.